저희가 제대로 한번 복수해가지고 오늘은 꼭 승리를 따내도록 하겠습니다. 트롯맨!
지면 죽는다는 생각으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쟤네 솔직히 지고 싶진 않아요.
파이팅!
그렇지!
둘, 둘,
그렇지! 그렇지!
정신 차려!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임영웅 좋아!
뺏어와야 돼.
하나, 둘, 하나, 둘. 이기는 전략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 예.
바람, 바람! 자, 계속 가, 계속 가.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아, 신유가 히든카드로 들어갑니다. 신유가 빠릅니다. 신유의 돌파입니다.
아, 신유 역시, 아, 여유를 있어요.
아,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자, 크로스가 좋은 신유.
자, 올려줍니다. 반대쪽. 노니언이 지금 몇 골째 막아내고 있나요?
뒤로 돌아.
자, 치고 들어갑니다. 임영웅 개인 돌파, 개인 돌파.
빨라요.
저번에 졌으니까 우리 이번에는 이겨야죠.
아, 역시 임영웅이 뒤에서 든든하게 지켜줍니다.
임메시, 임메시.
아, 역시 임영웅.
임영웅 슛!